이번 영상은 축구 입문자 또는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드리블을 잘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시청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터치 감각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 이전 영상 중에 사이드에서 활용하면 좋은 인앤아웃 드리블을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제 주위에서도 그렇고 댓글에서도 시도 자체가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정말 낮은 단계에서부터 훈련할 수 있는 방법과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터치를 할 때 꼭 지켜야 하는 몇 가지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터치 감각을 기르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는 사실 축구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터치 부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식사도구로 비유하자면 인사이드는 숟가락, 아웃사이드는 젓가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우리가 밥 먹을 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쓰지 못하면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하는 것처럼 축구에서도 인사이드, 아웃사이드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경기력이 나오기 힘들겠죠. 자, 그러니 꾸준히 반복하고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까지요? 내가 공을 보지 않고 앞을 보면서 드리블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꾸준히 연습을 해 주셔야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